사랑을 담아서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내 생각, 내 정성 다 다 다 드릴래요. 더 더 더 드릴래요. 사랑해요 주님, 나를 받아주세요. 사랑을 담아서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내 생각, 내 정성 다 다 다 드릴래요. 더 더 더 드릴래요. 사랑해요 주님, 나를 받아주세요. 사랑을 담아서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내 생각, 내 정성 다 다 다 드릴래요. 더 더 더 드릴래요. 사랑해요 주님, 나를 받아주세요. 화려한 조명, 빛나는 궁전, 예수님 오신 곳은 아니죠. 양들이 말들이 마구간으로 오셨죠. 랄랄라 찬양해, 랄랄라 기뻐해, 랄랄라 나의 왕 예수님 오셨네. 랄랄라 찬양해, 랄랄라 기뻐해, 랄랄라 영광의 예수님 오셨네. 화려한 망토 빛나는 왕관, 예수님 입은 옷은 아니죠. 하늘의 왕 예수님께서 날 위해 이 땅에 오셨네. 랄랄라 찬양해, 랄랄라 기뻐해. 랄랄라 나의 왕 예수님 오셨네. 랄랄라 찬양해. 랄랄라 기뻐해. 랄랄라 영광해. 예수님 오셨네. 두 손 모아 눈을 감고 내 맘 가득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주신 생명 내 맘 가득 그 사랑 기억해요. 예수님, 오 예수님, 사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오 예수님, 온 맘 다해 예배드려요. 두 손 모아 눈을 감고 내 맘 가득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주신 생명 내 맘 가득 그 사랑 기억해요. 예수님, 오 예수님, 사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오 예수님, 온 맘 다해 예배드려요. 예수님, 오 예수님, 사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오 예수님, 온 맘 다해 드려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랑 오랜만에 이렇게 온라인으로 우리 같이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못 보니까 전도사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는데 앞으로 이 보고 싶은 마음 조금만 참고 3주 동안 전도사님이랑 아주 재밌고 신나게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영상으로 예배 드릴 준비 잘 되었나요? 그러면 우리 같이 먼저 우리 성경 스토리, 과연 어떤 스토리를 오늘 영상에서 말씀해주고 있을지 우리 한번 영상으로 가볼까요? 예꿈!
겸손하신 예수님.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던 길이었어요. 예수님이 두 제자를 불러 말씀하셨어요. 맞은편 마을로 가거라. 그곳에 가면 어린 나귀가 매어 있을 것이다. 그 나귀를 풀어서 내게로 끌고 오너라. 만약에 누군가 나귀를 왜 데려가느냐고 묻는다면 나의 주인이 쓰겠다고 하신다라고 이야기하면 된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마을로 떠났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린 나귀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그 나귀를 데려가려고 하자 옆에 있던 사람이 물었어요. 그 어린 나귀를 어디에 쓰려고 하시오? 나의 주인이 쓰시겠다고 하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말하고는 어린 나귀를 예수님께로 데려왔어요. 제자들은 자기가 입고 있던 옷을 나귀의 등에 얹어 놓았어요. 예수님이 그 위에 올라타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고 놀라운 일들을 하셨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들을 구해줄 왕이라고 생각했어요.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자신들의 옷을 길게 깔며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높은 곳에서 호산나.
그런데 예수님은 왕이라면서 왜 멋진 말을 안 타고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시는 걸까? 그러게. 그리고 저분은 왕인데도 더럽고 불쌍한 사람들을 꼭 안아주시더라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해줄 왕이라고 불렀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멋진 말을 타고 수많은 부하들을 거느린 왕의 모습이 아닌 어린 나귀의 등을 타고 있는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예수님은 정말로 겸손한 분이셨어요. 그래서 종이 자기 주인에게 하는 것처럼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한 명 한 명 깨끗이 닦아주셨어요. 제자들이 말려도 소용이 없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종이 되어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겸손하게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고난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해 사람들을 섬기신 겸손의 왕이에요.
우와, 우리 친구들 12월의 주제는 바로 겸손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다 그랬죠? 멋있는 왕관을 쓰고 왔다고 했나요? 아니면 멋있는 옷을 입고 왔다고 했나요? 아니면 아주 멋있는 말을 타고 왔다고 했나요? 삐빅, 모두 다 아니에요. 바로 가장 낮은 마음으로 또 가장 낮은 모습으로 우리 예수님이 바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그리고 전도사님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의 엄마 아빠를 위해서 이 땅에 바로 내려오셨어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첫 번째 장면을 먼저 볼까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던 길에 두 명의 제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맞은편 마을로 가서 아직 사람을 한 번도 태우지 않은 아주 어린 나귀를 데려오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만약에 그 나귀의 주인이 아니 왜 데려가시오? 이렇게 물어보면은 내 주인이 쓰실 거예요 라고 대답하라고 이렇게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어요. 다음 장면에 보니까 제자들은 어떻게 했죠? 예수님의 말씀대로 아주 갓난 나귀를 데리고 왔어요. 제자들은 자신의 겉옷을 나귀 위에 얹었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시는 길에 자신들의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어 찬양하며 예수님을 아주 기쁘게 맞이했어요. 세상을 구원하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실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아주 근사한 말을 타고 멋진 옷을 입고 왕관을 쓰고 온 게 아니라 바로 어린 나귀를 타고 아주 평범한 옷을 입고 이렇게 우리와 평범한 모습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 하인이 주인에게 하는 것처럼 바로 제자들의 발까지 닦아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나요? 작년에 전도사님이 우리 한 친구를 불러서 발을 닦여줬는데 그 모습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바로 이런 모습이었었죠. 맞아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말해주고 싶었던 것도 바로 이 예수님이 바로 하인이 주인에게 하는 것처럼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제자들은 왕이신 예수님을 말렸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낮추는 아주 겸손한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정성스럽게 닦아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계셨지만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어디에 달려셨다 그랬죠? 맞았어요. 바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우리를 사랑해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은 바로 어떤 왕이시냐면 겸손의 왕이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은 무엇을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왔죠? 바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사람들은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이 오실 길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어떤 나무를 흔들었죠? 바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하나님께 찬양드렸어요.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실 왕이 오셨다면서 드디어 오셨다 이렇게 하면서 기뻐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대했던 모습과는 달랐어요. 예수님은 아주 멋있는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시지도 않으셨고 또 근사한 왕의 옷을 입지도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고쳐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어요. 심지어 제자들의 발까지 씻어주시기까지 했어요. 하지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즉 예수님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은 어떻게 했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믿지 못해서 예수님을 어디에 못 박았죠? 바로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모든 죄를 감당하시고 대신해서 바로 십자가를 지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왜 멋진 말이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어떤 왕이라 그랬죠? 겸손의 왕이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셨지만 그것을 뽐내거나 자랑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가서 도움 주시고 가난하고 병든 자들을 찾아가서 위로해 주시고 그 병을 고쳐주셨어요. 겸손은 예수님처럼 모든 것을 가지고 있을 때도 자랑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처럼 더 많은 것을 갖기 위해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 애쓰시지 않으셨어요. 자신이 가진 모든 것들을 사람들에게 나눠주셨고 심지어 하나밖에 없는 생명까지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최고로 겸손하신 분이에요. 바로 겸손의 왕이세요. 항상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순종하셨던 우리 예수님처럼 이 겸손한 모습으로 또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이제 예수님이 오시는 바로 성탄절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이 날을 기념하며 또 기억하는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우리 친구들도 선물, 바로 엄마 아빠가 사주시는 그 선물, 그 선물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정말로 선물로 오신 우리 겸손의 왕 예수님을 기다려보기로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번 성탄절 메리 크리스마스 때는 바로 선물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을 선물로 기다려보면 좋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나요? 네, 좋았어요. 그러면 전도사님이랑 2부 공과로 바로 백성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을 때 어떤 나무 가지를 흔들었다 그랬죠? 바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찬양하며 기뻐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 같이 이 종려나무 가지를 우리의 준비물들로 해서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기대되죠? 그럼 전도사님이랑 한번 떠나볼까요? 예꿈! 우리 친구들 안녕! 준비물을 이렇게 잘 준비해주세요. 좋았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한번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로 색종이에 손바닥을 올려두고 볼펜으로 손 모양 그림을 잘 그려주세요.
자, 다 그렸으면 가위를 조심해서 다 그린 손 모양을 따라서 오려주세요. 우리 친구들 손 조심해요. 그래도 잘 못하겠으면 우리 엄마 아빠한테 한번 부탁해보기로 해요. 그 다음으로는 젓가락 하나로 해도 되는데 두 개로 한다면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위아래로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그 다음 완성된 손 모양 그림을 젓가락에 하나씩 잘 포개어서 이와 같이 테이프를 잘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앞으로 뒤집어서 이렇게 벌어진 곳을 잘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짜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우리 같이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 오신 것을 함께 찬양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2장 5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2장 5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